아유 세상에, 아침에 반짝 해가 뜨길래 좋다고 이 동영상을 찍었었거든요. 세상에 꽃이 폈던 게 이제 오므라들고 있네. 세상에 사랑초가 이렇게 오므라들고 있어요. 아이고 어쩌겠노, 니들 해를 못 봐서. 세상에 어쩌면 좋겠습니까 이 사랑초를. 아유, 좀 활짝 폈으면 좋겠구만. 얼마나 피고 싶겠어. 아유, 오늘은 또 마음이 짠하네요. 이렇게 꽃을 피고 싶어도 못 피우니. 참, 해가 뜬다 해서 막 열어놔줬거든요. 햇빛 직접 맞으라고. 세상에 해가 구름 속에 가려 있어요 지금. 이걸 어쩌면 좋아. 우리 사랑초 어떡하면 좋아. 에휴 진짜 이러고 있어요. 다시 오므라들었어요. 참 아이고, 오늘 또 걸이대에 내놓은 사랑초가 있는데요. 걔들도 해를 못 보고 지금, 아이고, 창문 다 열어주고 해를 보라고 거기 해놨더니 세상에 이제는 뭐 들여놔야 될까 봐요. 뭐 너무 흐리네요. 지금 시간이 2시인데 이거 뭐 가능성이 없어요. 들여놔야 되겠어요. 이거 어쩌면 좋아 얘들 세상에. 이래 꽃도 못 피고. 하늘에 해가 저러고 있어요. 하늘이 저러고 있어. 하늘이 이러고 있어요. 이를 어쩌면 좋아. 이거 해가 뜰 가능성도 없죠. 여기 다 완전 뭔가 가려져 있어요. 이거 뭐 해는 수덥이네. 안으로 넣어야 되겠어요. 사랑초들 이게 지금 햇빛 보라고 내놨더니 아이고 이러고 있네. 세상에. 안으로 들여놓을까 봐요. 이제 찬바람이 살살 부네. 이렇게. 뭐 밖에서는 활짝 피어야 되는데 오므라들었어 꽃이. 네. 활짝 핀 곳을 한번 보여드릴까? 오므라들었어. 피지도 못하고 이렇게 오므라들었어요. 이렇게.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에이 세상에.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에이, 안으로 들어놔야 되겠어요. 안에서는 그래도 빛에 의해서 조금씩 피던데. 자, 하나씩 안으로 들여놓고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우리 사랑초들 다 추위를 피해서 들어왔습니다. 우리 사랑초들 요렇게 여기에도 있고요. 요 위에 보면 여기에도, 아이고 안 보인다. 여기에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안 보이나? 이렇게 있고요. 안 보여요. <laughs> 저 밑에도 저렇게 있어요. 밑에도 저렇게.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자, 여기에도 이렇게 또로록 있고요. 이렇게 있어요. 짜자자자 내려오면 따단. 반가 반가. 집 잘 지켰어? 응? 응? 반가워. 아이고, 우리 자식들 너무 바쁜가.
자, 사랑초 구경 갑시다. 여기 있습니다. 사랑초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사랑초들 다 추위를 피해서 왔고요. 이렇게 모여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도 요거 이제 꽃피려 하네요. 요거 라일락 색깔 비스무리하게 핀색인데 여기 이름이 여기 있는데 그래도 좀 잘 컸죠. 이제 영 안 크더만 좀 컸어요. 예. 여기다 올려놓고, 아, 여기가 안 되네. 떨어지겠어요. 올려놓은 자리가 떨어질 것 같아서 뺐습니다. 빼고 이렇게 여기가 좀 좁네요. 좁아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받침 여기다 이렇게, 아, 이게 안 되겠는데, 에헤, 안 되네. 그럼 어찌한다. 너 뭐였니? 너 뭐였는데 거기 딱 그러고 있어? 응? 너 뭐였어? 응? 자, 여기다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게 떡잎이 졌네요. 그래도 이거를 좀 빼줘야 되는데 손이 하나라 지금은 조금 힘들고 이따가 다 정리해서 이쁘게 해놓겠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여기 우리 사랑초 열심히 꽃피는 아이인데 이렇게 됐어. <laughs> 아이고 참나, 이쁘게 꽃피는 아이인데 이렇게 됐어요. 네. 저편에 우리 사랑초, 아이고 꽃도 제대로 못 피고 얼굴을 다 물었어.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요? 참나, 얘들을 어떡하면 좋아요? <laughs> 이쁜 꽃 피게 해주고 싶은데, 해주고 싶어서 오늘 창문도 다 열어놨거든요. 아침 오전에 해가 쫙 들어오길래 좀 피는 것 같아서 막 촬영을 했잖아요. 근데 해가 숨어버렸어요. 참, 그래서 또 애들이 또 얼굴을 안 보여주네. 겨우 폈는데, 필라고 준비하고 있는데. 네, 오늘 이렇게 사랑초 수다를 떨어봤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예, 즐거운 날 되도록 노력하며 지냅시다.